네, 안녕하세요. Jeweller 이인창입니다. 여러분들 방송이나 언론 매체에서 연예인이나 셀럽들이 우리 주얼리를 착용해서 언론에 노출되기를 바라시죠. 하지만 이런 게 대기업들만 하는 거 아닌가, 돈이 많이 드는 거 아닌가 생각을 해서 처음부터 이런 쪽 협찬을 생각도 안 하는 Jeweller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지금 보여드리는 이런 협찬 사진들, 저희가 돈을 주고 협찬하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는지 저희의 영업 비밀일 수도 있지만 그 내막을 공개합니다. 일단 연예인들에게 주얼리가 착용하게 되는 경로는 먼저 광고가 있습니다. 광고는 돈을 주고 사용 허락을 받은 이미지를 업체가 이제 사용하게 되니까요. 돈이 몇 천, 몇 억 그냥 나가게 되죠. 그런데 일반적으로 작은 브랜드가 이런 광고를 진행하기는 매우 어렵고, 또 광고를 진행한들 소비자가 접근하는 어떤 유통망이 작고 또 효과가 적을 수밖에 없습니다. 글로벌한 유통망에 글로벌한 팬층이 있고 또 글로벌 브랜드로 어떤 이미지 제고가 되니까 이런 글로벌 스타들을 또 쓸 수 있는 거죠. 현실적으로 이렇게 접근하기 어렵다면은 그 다음으로 할 수 있는 거는 드라마나 어떤 프로그램에 협찬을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어떠한 프로그램에 협찬하면 그 프로그램 이제 인기도나 노출 정도에 따라서 가격이 책정이 됩니다. 이거 역시 어떤 광고의 일부입니다. 돈이 안 드는 협찬? 그건 그럼 뭐냐? 우리가 생각해보면 소속사 안에 이제 코디들이 있고 또 스타일리스트 분들이 개인 사업자처럼 있고요. 그리고 제작사 안에 소품팀이 있습니다. 뭔가 드라마나 이런 영화나 제작할 때 소품팀이 또 있으니까요. 그들이 필요로 하는 물건이 있다면 그게 우리한테 가지고 있으면 우리는 제품을 홍보하고자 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그들을 돕기 위해서 이 제품이 나가게 되고 이 제품을 가지고 촬영을 하게 됩니다. 어떤 프로포즈 장면에 쓸 반지가 필요하다, 커플링을 끼고 다녀야 되는데 필요하다 하면은 소품으로 협찬하게 되면 프로그램을 이제 잘 알지 못하는 상태에서 우리는 이걸 빌려주게 되는 이런 형태로 무료로 협찬을 하게 되는 방식이 됩니다. 저희가 협찬했던 내용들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면은 이런 로스쿨이라는 드라마 안에 현우라는 배우가 이제 커플링을 끼고 다니는 이런 모습을 써야 돼서 거기에 맞게 빌려드렸었고요. 이 하나뿐인 내 편이라는 이 드라마는 몇 년 전에 시청률이 40%가 넘었었어요. 그래서 엄청난 인기를 누렸는데 여기에 할머니랑 이제 유이가 같이 커플 목걸이로 착용하게 되는 이 드라마를 협찬을 하게 됐었고요. 이런 협찬을 할 때 보면 이 드라마가 잘 될지 안 될지 전혀 모르는 상태로 협찬을 하게 돼요. 이제 이 드라마가 시작이 되고 아직 저희 상품은 나오지 않았는데 엄청나게 이제 인기가 많은 걸 확인을 하고는 기대가 되죠. 어떤 반응이 올까 정말 기대가 되고 저희 상품은 어떤 식으로 이제 노출이 되게 될까. 그런데 생각보다 또 많은 부분에 노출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분들 아시나요? 르세라핌이라는 <laughs> 가수인데 이분들이 아직 등장하기 전에 뮤직비디오에 이런 블링블링한 걸 착용을 해야 된다 이렇게 연락이 왔어요. 그래서 저희 상품들을 캡처를 이렇게 해놓으셨더라고요. 그 가수는 잘 몰랐지만 그때 아직 데뷔를 한 지 얼마 안 됐을 거예요. 그런데 이 소속사가 BTS 소속사다, 하이브다 이 얘기를 듣고는 이제 저희가 바로 다 빌려드렸죠. 이 반짝반짝하는 게 이제 컨셉이다라고 해서 원하시는 걸 빌려드렸고 이분들이 이렇게 착용을 하고 영상이 나오게 됐었습니다. 이런 건 연극에서 이제 어떤 이벤트로 사용을 하시겠다고 해서 저희가 상품과 같이 제공을 했었고요. 이웃집 찰스라는 이 프로그램은 어떤 상품을 평가하는 그런 컷이 필요하다 해가지고 장소도 대여하고 저희가 출연도 해드리는 그런 합의하에 진행하게 됐었습니다. 이렇게 협찬을 하면 이 결과물들 존폴에서 다 사용해도 되는 건가요? 뮤직비디오가 됐든 어떤 드라마가 됐든 결과물은 상업적으로 사용하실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사용해도 되는 컷을 이제 하나씩 부탁을 드려서 받게 되는데요. 무상으로 빌려드리는 거니까 따로 서로 계약서를 작성하진 않아요. 그런데 나중에 사실 어떤 컷이든 법적인 다툼을 하겠다 달려들면 분쟁의 소지가 있지만은 서로 빌려줬기 때문에 고맙고 또 그분들은 서로서로 한쪽은 빌려줘서 고맙고 저희 같은 경우에는 또 적정히 사용할 수 있다면 또 그런 거 고마운 거니까 서로 고마운 정도로 세련되게 이쁘게 적절히 사용해주는 그런 배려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희한테 연락을 했을 때 물건에 대해서 쉽게 쉽게 빌려도 주고 또 사용도 적당하게 해주고 여기에서는 영상과 관련 없이 상품에 대한 컷 하나 두 개 정도 보내주시면 아주 나이스한 거래가 되겠습니다. 여기 인형의 집에서 촬영하실 때 이분들은 저희가 이제 빌려준 게 고맙다고 여기에 하단에 이렇게 협찬 배너까지 넣어주셨어요. 이렇게 서로 도움이 되게 노력을 해주고 또 뭐 욕심 부리지 않고 선을 잘 지키고 일을 하면 참 어느 거래든 이렇게 해줄 수 있는 부분들 또 노력해 주는구나 이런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어느 거래든 정말 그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이런 정치와 관련된 이런 드라마 안에서 좀 고급스러운 주얼리가 필요하다고 해서 저희가 물방울 다이아 귀걸이를 협찬을 해드렸고요. 드라마 자체가 뭐 잘 되고 안 되고 이런 걸 알 수가 없습니다. 사전에 저희가 그냥 제작 전에 보내드리는 거기 때문에 잘 되면 좋은 거고 안 돼도 이런 관계를 계속 이어나갈 수 있다면 좋다고 생각합니다. 최근에 이 행복배틀 ENA의 드라마였는데요. 처음에는 이런 제안을 받으면 이제 ENA라는 채널이 드라마 해가지고 잘 될까 이제 잘 모르잖아요. 저희 물론 뭐 잘 아시는 분들도 계시지만은 저는 뭐 그런 거와 상관없이 일단 저희를 찾아준 거에 대한 고마움에 또 도움 드릴 수 있는 부분은 도움을 드리자는 주의인데요. 이렇게 협찬을 한 이 드라마가 생각보다는 반응이 있었고 행복배틀 안에서 저희가 어떻게 나왔는지 보여드리면은 이거는 저희가 실제로 대여하는 돈을 받고 장소 대여에 대한 돈을 받고 매장을 비워드리고 촬영을 하게 됐던 그런 장면입니다. 근데 이제 이 배우가 어떤 불륜과 관련된 <laughs> 이런 장면이었더라고요. 그런데 협찬하는 입장, 대여하는 입장에서는 그런 거 다 알기는 어려운 상황이죠. 뭐 저희가 어떤 돈을 들이고 하는 협찬이 아니었기 때문에요. 이제 나가고 나서 저희 매장을 아는 분들이 너희 매장이 나오는 거 봤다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기분이 좋았습니다. 이렇게 착용하고 어딘가에 출연을 하셨다가 이런 컷 하나 정도 주시면 감사한 거고요. 최근에 이거는 벌써 빌려드린 지가 몇 년이 됐는데 코로나 때문에 뭔가 개봉을 못하다가 나중에 개봉을 한 것 같아요. 근데 정우성 배우가 감독으로 제작을 한 그런 영화고요. 지금 상영이 되고 있는데 잠깐 봤더니 평점이 아주 좋지 않습니다. 네, 저희가 알 수 없죠. 영화 안에서 어떻게 쓰였는지도 아직 저희는 보지를 못했어요. 이런 기회들을 어떻게 우리가 만날 수 있었나 생각해보면 첫째로는 일단 저희가 디자인한 제품이 있어야 자신있게 그분들에게 이 상품을 노출시키는 데 있어서 협찬 의지가 생기겠죠. 만약에 저희 제품이 아니라면은 이걸 협찬해봐야 안 좋은 일 하는 거니까 쉽지 않았을 거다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필요한 부분은 이제 저희가 온라인으로 그래도 홍보를 하고 있으면 이 스타일리스트 분들이 찾으시다가 또 제작자분들이 이런 상품을 드라마상의 내용에 필요한 걸 찾으시다가 저희한테 컨택이 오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런 경우를 이제 노리는 거.
필요할 거고요. 그리고 한번 만난 제작자들이나 한번 만난 이런 소품팀이나 스타일리스트 분들에게 지속적으로 잘 대해드리는 거, 그리고 그분들이 어디에 뭐 영상 같은 거 쓰지 말아라, 어떤 사진 쓰지 말아라, 그런 거 잘 지켜드리고, 그리고 저희도 최대한 맞출 수 있는 부분들 맞춰드리면 지속적인 관계로 또 일을 할 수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네, 이렇게 협찬을 해서 노출이 되면 더 잘 팔리는 거냐, 드라마가 대박이 나면 상품도 대박이 나는 거냐 궁금해 하실 텐데요. 실제로는 그렇게 될 가능성은 낮습니다. 물론 젠틀몬스터나 골든듀, 예전에 배용준 목걸이나 대박이 터지는 경우도 있긴 하죠. 그런데 어떤 흥행 여부라든지 스토리라든지 배우, 이 상품, 또 어떤 인프라 이런 것들이 정말 전략적으로 맞아 들어가도 협찬으로 터질까 말까 합니다. 우리는 무료로 협찬한 정도, 이 정도 가지고 대박 여부를 어떤 노리는 것보다는 이 컨텐츠 활용도를 높이고 또 바이럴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또 인지도가 조금 더 생긴다면은 그 다음 또 꾸준히 협찬할 기회, 그런 것들도 만들어 나간다면은 잘하는 거다, 충분히 잘하신 거다 생각합니다. 이렇게 협찬의 세계에 대해서 저희가 아는 대로 설명을 드렸고요. 비용 들이지 않고도 이렇게 언론과 매체를 활용할 수 있다라는 거 아시고 적극적으로 우리 주얼러들의 판이 넓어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